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조용하고 쾌적한 곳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월롱 IC까지는 약 2.5km 정도 거리고요. 경의중앙선 월롱역까지는 2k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아직까지는 도시가스는 들어오지 않고요. 통합 LPG와 상하수도 그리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데 단지가 큽니다. 옆 단지까지 합치면 100여 세대를 분양을 하고 고객님이 원하는 타입대로 맞춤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재, 철근 콘크리트, 목조주택 모두 선택할 수가 있고요. 건폐율이 20%인 대지와 40%인 대지가 나뉘어져 있어요. 넓은 마당을 원하시는 분들은 건폐율이 20%인 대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큰 집을 원하시는 분들은 건폐율이 40%인 대지에 집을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대지 가격은 약간 차이가 나는데 더보기 설명란에 현재 시점의 분양가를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고객님께서 맞춤 설계를 한 집이라서 참고 영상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집은 실매물은 보실 수 없지만 다른 모델하우스와 필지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맞춤 설계를 할 수 있는 단지고 3차 분양을 새롭게 시작했기 때문에 합의를 한다면 200평 이상 되는 넓은 마당이 있는 집을 지을 수도 있는 곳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좋죠. 날씨도 좋고 위쪽 하늘을 보시면 전선이 보이지 않습니다. 전기, 통신 모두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할 단지는 인근 단지까지는 도시가스가 들어왔지만 여기는 아직 들어오지 않았어요. 보통 도시가스가 인입이 안 되면 건물 뒤편에 개별 충전식 LPG 벌크통을 놓고 사용을 하는데요. 이 단지는 집집마다 LPG통이 없어요. 저 단지 입구에 통합 LPG통을 사용을 하는데 인근까지 도시가스가 들어왔기 때문에 나중에 인입이 된다고 하면 별도의 비용도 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바닥에 모든 지중화도 통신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공사가 아주 한창 진행 중인데요. 철근, 콘크리트, 목조, 자재 모든 걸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 단지까지 합치면 100세대 정도 되는 아주 대단지 전원주택 마을이에요. 여기는 건폐율이 20% 땅과 40% 땅이 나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계획관리랑 생산관리랑 같이 있는데, 오늘 소개할 집은 1층에 건축을 40% 할 수 있는 대지에 집을 지었습니다. 대지의 전용 면적은 60평 정도가 되고요. 건물 1층 면적이 24평, 2층 23평이에요. 이 집은 목조주택으로 지었고요. 외장 마감은 템파보드와 스타코, 그리고 지붕은 점토 기와를 얹었습니다. 60평에 1층 24평을 앉히면 마당이 좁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건물 이격거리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 주차는 차가 두 대인가 봐요. 앞쪽에 여기 한 대를 하고 요 옆쪽에도 한 대를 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근데 보시면 이게 마당처럼 보입니다. 그럼 디딤석과 디딤석 사이사이에 잔디를 심으면 주차를 하지 않을 때는 마당처럼 보이고, 또 저녁에 퇴근하실 때는 주차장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큰 창이 있는데요. 1층에는 다이닝 룸만 있어요. 주방, 거실과. 요 앞쪽에 있는 큰 창은 거실 창이고요. 거실에서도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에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주방에도 아주 큰 창을 뚫어놨어요. 그리고 주방 앞쪽에 지금 석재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위쪽에는 나중에 그늘막이라든지 뭐 썬룸 이런 걸 만드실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 조적만 돼 있는데 이제 철제 난간도 더 설치 예정이고요. 이런 난간, 그 다음에 에어컨 3대 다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현관 입구에 수도도 이렇게 뽑아놨네요. 지금 외부에 나무 자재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젠 스타일로 인테리어가 된 것 같아요. 이 문이랑 샤시도 이 나무 느낌의 필름지가 붙여 있습니다. 레버 타입 번호키를 열면 오늘 보여드릴 집 실내 마감 인테리어 자재들이 아주 훌륭합니다. 신발 수납장이 왼쪽과 정면에 있고요. 전실도 꽤 넉넉한 편이에요. 그리고 외출하고 돌아온 옷을 실내로 가지고 들어가지 않게 바로 걸 수 있게 옷걸이 겸 뭐 핸드백도 걸 수 있고 모자도 걸어둘 수 있고 차키도 걸어둘 수 있는 이런 액세서리도 아주 예쁘죠. 그리고 1층과 2층을 각각 일괄 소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원목 느낌이 나는 중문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여기가 아트 월인데요. 여기는 또 템파보드를 붙였어요. 아래층 층고는 2700 정도가 나오고 2층은 2500 정도가 나옵니다. 실내가 더 커 보이는 게 거실이 이렇게 넓어요. 여기에 앞쪽에 큰 창, 또 층고까지 높으니까 외부에서 봤을 때는 많이 큰 집처럼 보이지 않았는데요. 실내로 들어오면 오히려 큰 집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왼편에 2층 올라가는 계단 아래 공간에 문을 달고 창고를 만들었는데 뒤쪽에 수납장까지 이렇게 짜놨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나갈 수도 있고요. 주방 쪽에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 집은 환기 기능, 틸트 기능이 있는 시스템 창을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도 보이시나요? 지금 역광이라서 여기도 나무 느낌이 나는 이 필름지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3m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아일랜드 테이블 앞쪽에 T자 형태로 식탁을 연장을 해서 대면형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1층 방이 하나 뒤에 보이잖아요. 저기가 식탁 자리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다이닝 룸이라고 이거 붙여놓으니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그리고 여기가 다이닝 룸인데 지금 천장에 보시면 전열 교환기가 달려 있어요. 주방 거실에도 전열 교환기가 달려 있는데 저거는 실내 공기, 실외 공기를 바꿔주는 역할을 하죠. 원래 우리나라도 지금쯤이면 황사가 정말 심해야 되는데 요즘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황사가 덜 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3구짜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길이가 긴 환기장치입니다. 그리고 주방 뒤쪽에 세 대의 냉장고 자리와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해 보이죠. 근데 보조 주방에 수납 공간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1층에 방은 없지만 욕실까지 있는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보조 주방 문도 이 나무 느낌의 문입니다. 아래쪽에 분리수거함까지 있고요. 보조 주방이 보통 집의 주방 같습니다. 아주 넓어요. 뒤쪽에 수납 공간은 아주 많이 만들어 놨네요. 메인 주방에도 냉장고 3대 세울 수 있는 자리가 있었잖아요. 여기에 또 한 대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인데 수납장 문을 달아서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1층 소개는 끝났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올라오면 바로 앞에 이 작지만 거실, 가족실이 하나 있는데요. 이 거실 쪽은 경사지붕 모양 그대로 살려서 실내 인테리어를 했고요. 이 왼쪽에 두 개의 방과 화장실은 평지붕입니다. 이 거실 쪽 층고가 높다 보니까 아주 재밌게 다락방을 하나 매놨어요. 여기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야외 공간이 있는데 면적은 1층이랑 2층이랑 한 평 정도 차이가 났어요. 위쪽에 비나 눈이 맞지 않게 포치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 뒤쪽 3차 부지는 뒤쪽에 숲을 접하고 있어서 이런 집들이 안 보이는 필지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필지 뒤쪽에 이렇게 숲이 보이게 2층에 포치 같은 걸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층 올라오자마자 오른쪽에 미닫이 문이 하나 있었는데 여기는 공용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깔끔하게 수납장 문까지 다 달아놨고요. 깊이가 꽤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방만 만들었는데 방을 많이 만들지 않다 보니까 방 사이즈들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방 가기 전에 여기가 세탁실인데요. 1층에 식탁 자리도 이렇게 붙여놨었는데 이렇게 영문으로 붙여놓으니까 조금 더 예쁜 모습입니다. 여기는 세탁실이고요. 위쪽에 자동 건조대까지 설치를 했네요. 이거는 뜨거운 바람까지 나옵니다. 높낮이도 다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탁기 연결할 수 있는 수전, 그리고 아래쪽에도 수전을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마 안방 같아요. 화장실이 가깝게 있고요. 그리고 이런 조명도 예쁘네요. 에디슨 조명이 들어가 있네요. 제가 얼마 전에 아주 고급스러운 화장실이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했는데요. 지금 이 화장실도 호텔 화장실처럼 고급스럽습니다. 문을 열면 정면에는 화장대를 이 화장실 안에 만들었고요. 그리고 파티션, 뒤쪽에 세면대가 있어요. 위쪽에 선반은 없지만 세면대 자체가 넓기 때문에 용품들은 양 옆에 세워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나무 테두리가 되어 있는 거울이 있고요. 안쪽에 조적 욕조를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졸리컷 시공을 해서 마감이 아주 좋습니다. 뒤쪽에 선반도 매립 선반이고요. 그리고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목욕할 수 있는 바디 건조기예요. 저게 이제 겨울철에 곰팡이가 필 수 있는데 틀어놓으면 결로 곰팡이 이런 것도 방지가 됩니다. 인테리어 잘 되어 있죠. 오늘은 고객님이 맞춤 설계할 수 있는 대단지를 소개했어요. 제가 전원주택 위주로 소개하다 보니까 대지 면적이 넓은 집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뒤쪽 3차 부지는 합의를 하시면 200평 이상 되는 필지에 집을 지을 수도 있고요. 뒤쪽 필지는 숲을 접하고 있어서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단지가 보고 싶거나 필지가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